지난 2월 한 모바일 게임의 광고가 삭제됐습니다. 그 이름은 왕비의 맛. 딱 봐도 선정적인 데다 광고 내용도 게임과 전혀 달랐습니다. 이 분야 최고 유명 게임인 왕이되는자, 상류사회에 이어 세 번째 삭제 조치였는데요. 겨우 세 번째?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인터넷에는 저것들 말고도 저질, 과장 게임 광고가 많았으니까요. 이런 광고가 게임사에 어떤 이익을 주는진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잘 아실 겁니다. 궁금한 것은 왜, 그리고 어떻게입니다. 세상엔 규제라는 것이 있고 규제는 이런 저질, 과장 광고가 나오지 않도록 해야 하죠. 도대체 이런 광고들이 왜 계속 나오는 걸까요? 관계자들에게 물어봤습니다. 간단히 말해 광고로 얻는 이득은 크고 이 때문에 받을 페널티는 하찮기만 합니다. 더군다나 게임 시장, 광고 시장도 이득만 쫓기 딱 좋은 구조고요. 디스이즈게임 오늘의 이야기는 저질 과장 게임 광고 왜 자꾸만 나올까입니다. 선정적인 광고, 과장 광고의 효과는 예전부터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옛날에 이런 이슈가 적었던 이유는 광고하는 게임 대부분이 한국 게임이었기 때문입니다. 한국 게임사가 착하단 뜻이 아니라 회사 이미지나 정부와의 관계 때문에 저질 광고를 자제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모바일 시대가 열리고 해외 게임사의 국내 진출이 많아지면서 상황은 바뀌었습니다. 지금까지 문제된 게임 대부분이 중국 회사 작품인데요. 관계자들의 말에 따르면 이런 회사는 광고를 진행할 때 회사나 게임의 이미지보다 광고 조회수나 클릭률 같은 수치에 더 신경을 쓴다고 합니다. 또 대부분의 중국 회사는 한국 지사가 아니라 중국에서 직접 국내 광고사와 접촉합니다. 지사조차 없이 중국에서 다 컨트롤하는 경우도 많죠. 그렇기 때문에 그 나라의 정서를 이해하는 브랜딩보단 눈에 보이는 지표에 더더욱 신경 쓰는 경향이 강화됩니다. 여기에 광고 대행이라는 생태계도 결과값에 집착하기 쉬운 구조입니다. 광고 대행사는 태생상 결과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의뢰를 수주받은 의뢰 입장이기도 하고 업계에는 자기 말고도 광고 대행사가 너무나 많죠. 이게 모바일 시대, SNS 시대가 되면서 더 심해졌습니다. 정통적인 대형 광고 플랫폼에 비해 접근이 쉬운 페이스북, 유튜브라는 광고 플랫폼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게임 광고 하나를 맡기면 100여 개의 업체가 입찰을 한다고 합니다. 이 수많은 광고 대행사들은 당연히 살아남기 위해서 어떻게든 결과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유튜브, SNS 광고 플랫폼은 시청시간, 클릭률, 전환율, 접속률 같은 수치화된 가시화된 성과를 제시하고 이걸 가장 손쉽게 달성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자극적인 광고입니다. 이런 광고업계 상황이 앞서 말한 숫자만 신경 쓰는 해외 광고주와 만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그 결과가 바로 여러분이 보고 있는 광고들입니다.
이 꼬인 상황을 해결하려면 시스템이 개입할 수밖에 없습니다. 유튜브 같은 플랫폼의 구조나 규칙 혹은 법 같은 것들이 필요하죠. 하지만 지금 안타깝게도 이 시스템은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문제시되고 있는 유튜브는 시스템이나 유저들에 의한 자정작용이 일어나기 힘듭니다. 구글 관계자에 따르면 유튜브는 원칙적으로 맥락 없는 성적, 폭력적인 콘텐츠를 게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다들 아시다시피 불쾌한 콘텐츠는 꾸준히 나오고 있죠. 이걸 미루어 보면 유튜브의 필터 기능은 사실상 의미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애초에 법적으로 광고의 사전심의 의무도 없는 곳이죠. 그렇다면 광고에서 불쾌감을 느낀 유저가 조치를 취할 수 있을까요? 광고를 보는 중 바로 차단이나 신고를 할 수 있는 다른 플랫폼과는 달리 유튜브 중간 광고는 유저가 피드백을 줄 수 없습니다. 광고가 나올 때는 물론 플레이어나 페이지 내에도 광고를 차단하거나 신고할 수 있는 기능이 없습니다. 이걸 하려면 유튜브가 아니라 구글 애드센스 홈페이지에 가입해야 하는데 주로 광고주들이 가는 곳이라 일반 유저들에겐 다른 세상 이야기나 마찬가지입니다. 상황이 이러니 저질, 허위, 과장 광고가 나와도 유저들은 스트레스만 받을 뿐 어떻게 대처할 방법이 없습니다. 왕이되는자나 왕비의 맛 모두 유튜브가 아니라 게임위가 개입해서야 겨우 광고가 차단된 것이 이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이건 게임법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내 게임법상 페널티는 극히 미미합니다. 일단 상업 광고는 기본적으로 표현의 자유의 영역에 속합니다. 정부기관이 사전에 심의하는 순간 검열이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지금 사전심사가 있는 광고도 의료 광고같이 민감한 분야뿐 게임은 여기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결국 나온 광고를 보고 사후에 조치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사후 조치도 솜방망이에 불과합니다. 일단 법적으로 금지되는 게임 광고부터 지금 문제되는 것과 동떨어져 있습니다. 게임과 다른 것을 광고하거나 사행성을 조장하는 광고 정도에 불과합니다. 실제로 왕이되는자나 왕비의 맛이 걸린 이유도 선정성이 아니라 게임 내용과 다른 광고를 한 것이 표면상의 이유였죠. 어겼을 때의 조치도 광고 내리는 것 외에는 1천만 원 이하 과태료와 1년 이하의 징역 정도. 그나마 과태료나 징역이 실제로 집행된 경우는 없었고 전부 시정 조치 정도에 그쳤습니다. 그것도 게임사가 아니라 플랫폼에 내려진 조치였습니다. 정작 광고를 만들어 달라고 한 게임사들은 딱히 처벌을 받지 않은 건데요. 규제를 어긴 회사가 모두 해외 개발사라 현존 게임법만으로는 이 정도가 한계였습니다. 게임사가 이런 광고로 얻은 이득과 비교하면 극히 미미한 처벌. 게임사가 마음만 먹는다면 페널티는 신경 쓰지 않고 계속해서 저질 광고를 찍어낼 수도 있는 겁니다. 더군다나 게임 마케팅에서 가장 중요한 때가 바로 오픈 전후입니다. 처음에 최대한 눈길을 끌어야 인기 순위나 매출 순위가 올라 그 순위가 다시 인기와 매출을 부르는 선순환 구조가 완성됩니다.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그나마 있는 사후 조치조차 그다지 의미가 있다고 하기 어렵습니다. 게임을 스토어에서 내리는 수준의 초강수가 아니면 이미 벌 만큼 벌었고 앞으로도 계속 벌게 되니까 말이죠.
지금 이 구조가 업계는 물론 유저들에게도 결코 좋지 않다는 건 너무 자명한 사실입니다. 저질, 허위 광고가 주는 불쾌함은 차치하더라도 이런 광고가 별 제재 없이 계속 나온다면 광고 시장은 점점 더 자극적으로 변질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는 어느 정도 선을 지켜가며 광고하는 게임이 덜 주목받게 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악화가 양화를 구축하는 전형적인 사례에 해당하죠. 또 이런 광고는 대부분 게임 내용과 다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광고 자체에 대한 신뢰도를 떨어뜨립니다. 주목도 하락과 신뢰도 저하는 새로운 게임이 점점 더 알려지기 힘들어진다는 결과를 낳고, 이건 자본력이 떨어지는 중소게임사들에게는 더더욱 큰 문제가 되겠죠. 최악의 경우 새롭고 참신한 게임은 씨가 마르고 돈 버는 게임만 계속 벌게 되는 경직된 생태계로 이어질 수도 있는 상황. 이건 유저와 업계 모두의 최악의 결말에 해당할 겁니다. 그럼 이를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연한 이야기지만 법과 플랫폼이 바뀌어야 합니다. 유저들도 불쾌한 광고가 나왔을 때 신고나 차단, 보이콧 등 적극적인 행동으로 자신들의 의사를 표시할 수 있어야겠죠. 거부감을 표시하는 사람들의 목소리가 입법자와 사업자들에게 전해질 수 있어야 변화가 시작될 수 있을 테니 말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